안녕하십니까, 컴하는 코끼리입니다. 오늘 알아볼 키보드는 K 팔사공 스팅어 알지비입니다. K 팔사공 스팅어 알지비는 헥스기어스에서 유통 중인 키보드로 화려한 알지비 엘이디, 직관적인 멀티미디어 키, 카일 박스 스위치 사용 등 여러 부분에서 인상적인 점들이 많은 키보드입니다. 키캡은 평범하게 에이비에스 영문 이중사출 키캡을 사용하고 있으며 엘이디는 에스엠디 방식의 알지비 엘이디를 사용합니다. 스위치는 카일 박스 스위치 갈축 백축 중에 백축을 갖고 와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엘이디 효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이디 효과 전환은 function과 방향키 위에 있는 특수키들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엘이디 효과를 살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타건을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타건을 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키보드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단점입니다. 단점은 특정 엘이디 효과에 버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무지개 효과에서 타자를 치면 이렇게 엘이디 효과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미 다른 키보드에서 이와 같은 버그를 봤었기 때문에 버그가 맞나 싶다가도 설명서 같은 곳에서 아무런 언급이 없기 때문에 뭔가 개운치 않습니다. 다음으로 toggle키 엘이디를 확인하기가 힘듭니다. 대부분의 B키 스타일 키보드에서 이와 같은 문제가 있긴 하지만 이 키보드는 그게 유난히 심합니다. 엘이디 크기가 작기도 하고 키보드 키들과 너무 바짝 붙어있어 더더욱 보기가 힘듭니다. 이번엔 장점입니다. 장점은 당연히 알지비 엘이디입니다. 모든 이들의 취향에 맞게 커스텀 설정할 수 있는 알지비 엘이디, 뭐 달리 설명할 필요가 있나요? 다음으로는 직관적인 멀티미디어 키입니다. 다른 키보드에도 이런 식으로는 아니더라도 단축키 같이 멀티미디어 키들이 존재하긴 하지만 어디까지나 function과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단축키라 직관성이 떨어지기도 하고 키보드마다 그 단축키가 달라 헷갈리곤 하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서 참 쓰기가 좋습니다. 다음으로 전용 소프트웨어 지원입니다. 최근에 이렇게 소프트 지원해주는 키보드가 어떤 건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저에겐 이 소프트 지원이 참으로 반갑습니다. 아무리 하드웨어로 제어할 수 있다 하더라도 저는 소프트웨어가 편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같이 딸려온 키캡 리무버가 마음에 듭니다. 보통 싸구려 플라스틱 키캡 리무버를 주는데 그 키캡 리무버가 온갖 키캡을 긁고 다니는 거 보면 제 가슴이 찢어집니다. 사실 이 철사 키캡 리무버가 소비자가 기준으로 천육백 원 정도 하는 물건인데 이거 하나 껴주기가 그렇게 힘든가 싶습니다. 결론은 카일 박스축 알지비 성공적입니다. 오늘 알아본 키보드는 헥스기어스 K 팔사공 스팅어 알지비였습니다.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리뷰나 사진은 지금 나오는 버튼을 눌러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코끼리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